자, 오늘 2023년 9월 14일 아침 8시 5분에서 10분 정도 사이 됩니다. 자, 오늘 깜둥이가 와가지고 밥을 먹고 있죠. 어저께 저녁에 날씨가 좀 꾸리꾸리하게 그렇더만은 아니나 다를까 지금 비가 내리네요. 비가 와도 고양이들이 와가지고 밥을 먹더라고요. 지금은 혼자 거의 깜둥이 혼자 밥을 먹고 있는데 저 뒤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흰둥이도 와 있습니다. 와 있고, 지금 한번 이거 한번 볼까요? 이래 자세히 보면 저 노란, 저 초록색으로 조그만 거 하나 보이죠? 저게 현관 앞에 있는 저게 뭔가 싶어 보니까 누에더라고요. 누에. 제 생각인데 이 고양이들이 저 누에를 어떻게 잡아온 거예요 지금. 이게 뭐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 말 들어보니까 고양이들이 이렇게 이제 자기한테 고맙다고 생각이 되는 사람들한테 저렇게 누에 같은 거 말고 심지어 쥐 같은 것도 잡아놓고 이제 선물, 일종의 선물이죠, 선물. 선물 같은 거를 이렇게 준다 하더라고요. 혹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 저 누에가 지금 여기서 놀 만한 데가 없거든요. 이게 뭐 쥐 같은 거나 뭐 새를 갖다 놓기도 하고 뭐 그런다 하더라고요. 그게 이제 아마 제가 매일 밥을 주다 보니까 이 고양이들이 저 어떻게 누에 저걸 어떻게 잡아와 가지고 저한테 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. 멀쩡한 누에가 저 현관 앞에 저래 죽어가지고 떡 있을 리가 없죠. 하여튼 뭐 비가 오는 날 감사한 일이고, 오늘 지금은 깜둥이밖에 안 비는데 저 뒤에 보면 흰둥이하고 다 있습니다. 자, 2023년 9월 14일 길냥이 아침 식사입니다.